오십일 구역에서 UFO 엔진 리버스 엔지니어링에 종사하고 있었다고 하는 사람이 최근에 삼십 년 위 침묵을 깨고 모든 진실을 말한 것으로 나타났다. 남자의 이름은 밥 라자. 그가 처음으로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낸 것은 천구백팔십구 년 저명한 저널리스트 조지 스냅시의 인터뷰에 출연했을 때이다. 그때는 데니스라는 가명을 사용하여 얼굴도 공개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가 말하는 내용이 너무 위험했기 때문이다. 라자 씨는 오십일 구역에 있는 에스포라는 시설에서 연구에 종사하고 있었다고 한다. 그 내용은 비행 접시 이른바 UFO 리버스 엔지니어링. 그 중에서도 특히 그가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있던 것은 UFO 위 추진장치였다고 한다. 라자 씨가 말하는 내용은 당시 과학기술로서는 믿을 수 없는 것이었다. 예를 들어 UFO 위 동력원이 되고 있는 것은 백십오 번째 원자라고 그는 말했지만 그런 원자는 당시 발견되지 않았다. 모스코비움라고 명명된 백십오 번째 원자가 발견된 것은 이천삼 년 위 일이다. 또한 유에프오가 그 모스코비움을 연료로 중력파를 발생시킨다고 말했다. 아시다시피 중력파가 실제로 발견된 것은 이천십육 년이며 천구백팔십구 년 당시엔 과학적 가정에 불과했다. 이러한 전문적인 이야기 외에도 라자 씨는 정부에서 외계인에 대한 브리핑을 받고 있었다고 한다. 이에 따르면 무려 일만 년 전부터 그물자리 제타별의 외계인이 지구를 방문하고 있고 인류 역사에 관여하고 있다는 것이다. 당시 이러한 라자 씨의 폭로 이야기는 미디어에서 큰 주목을 받고 지지자도 나오게 되었다. 그러나 라자 씨의 이야기에 비일치가 발견된 것으로 그의 인기는 급속히 쇠약해져 간다. 라자 씨는 미국 매사추세츠 공과대학 및 캘리포니아 공과대학의 학위를 소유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었지만 원자 물리학자이자 UFO 연구자인 스탠튼 프리드먼 교수의 조사에 의하면 두 대학의 학위도 취득한 것이 아닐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판명됐기 때문이다. 그 후 라자 씨는 입을 다물고 미디어에서도 사라졌다. 그러나 경력에 대한 의혹이 남아있지만 리버스 엔지니어링에 대한 라자 씨의 발언은 진실이라고 하는 견해는 지금도 뿌리 깊다. 그런 가운데 영국의 데일리 스타 시월 십오일자에 따르면 이번에 UFO 연구가이자 영상작가 제레미 코벨 씨가 라자 씨와의 단독 인터뷰에 성공했다. 삼십 년간의 침묵을 거쳐 마침내 모든 진상을 말한다는 것이다.
그는 대중의 전면에 나오는 것을 싫어하는 성격이지만 이번 인터뷰에서는 완전히 개방, 정직하게 말해주었습니다. 그의 경험의 전모를 밝힌 인터뷰는 이것이 처음입니다. 코펠 씨. 코펠 씨에 따르면 라자 씨의 입에서 전 세계의 사람들이 깜짝 놀랄 충격의 진실을 말했다고 한다. 그렇게 말해버리면 내용이 신경 쓰이는데 인터뷰 영상의 공개는 올해 십이월 삼일이라고 한다. 이 인터뷰는 이천스와 비메오에서 공개 예정이다. 전체 UFO 팬들은 그때를 손꼽아 기다릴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